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BMW 6GT 차량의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가죽 코팅 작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 PPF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루마버텍스900 제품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는 50%, 1열은 30%, 뒤에 2열과 후면은 15% 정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6GT 차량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없는 frameless 유리이기 때문에 유리 끝까지 shaving 작업으로 깔끔하게 마감해서 작업 진행해 드렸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루마버텍스 950%고요. 1열 루마버텍스 930%, 뒤에 2열과 후면은 15%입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7000 제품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선정리 깔끔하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보조 배터리는 트렁크 하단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 100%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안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아이볼트 10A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진행을 해드렸고요. 1열 시트, 2열 시트, 도어 트림, 핸들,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PPF는 가장 많이 하시는 5종 PPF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유리막 코팅 작업 같이 진행을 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V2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6GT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